기다려, 기다려. 라인을 벌려줘. 다시 주고 나가, 나가. 그치, 이때 나가는 거야. 가운데 갖고 들어가고. 서로만 돌리고 넣어. 그렇지, 넣어야지. Good. 하이.
아, 저럴 때 수비가 안 붙잖아요.
뭐야?
내려. 쌈 하나 만들어. 나이스 패스. 접근. 그렇지. 근원 good. 근원 잘했어. Good. 접근. 압박 같이 가.
아, 그래야 수비가 안 붙으면 일부러 막 잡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돌면 당연히 좋긴 좋아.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돌면은 슈팅 기회가 있단 말이야. 근데 돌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러면은 그러고 접근해서 왜 좋으면 왜 접근하면 좋아지지?
내주면
그래, 공격 옵션 더 늘어나기 때문에 준단 말이야. 아까 이론도 몰랐잖아. 같이 가, 같이 가. 나보다 빠를 텐데 나는 하다가 타이밍 맞춰서 나가. 나는 얘랑 붙어 있어야 돼. 마이너스. 자, 이것도 사이 패스 안 들어오게 양 나라가 줄여줘야 된단 말이야. 진짜 another class야.
나
누가 먼저 갈래? 보니까 사이 좁히랬지?
근데 만약에 그러면은 이 가운데 안 오면 그러면 여기 좀 그러면 여기 밑에 세 명이 안 오면 아, 오케이. 아, 그러니까 내가 공을 못 받는 위치가 돼도 세 명이 일단 자리가 나는 거니까.
그래, 맞아, 맞아. 플레이, 플레이.
어이구. 효율이가 수영이한테 뭐라 할 입장이 아니네. <laughs>
아, 오늘 야 얘기했어.
발도 아 이거 앞에 안 봤지, 그지? 앞에 안 봤지, 그지? 항상 피부를 봐야 돼. 너! 안 넣어도 돼.
오. 오.
진남이 오른발 불리한데?
바로 쌓이면서 바로 넣을 수 있단 말이야.
오른발, 오른발.
아이고. 이거 몇 분이야?
3분 40초.
가야 돼, 그놈 가야 돼, 그놈 가야 돼.
슛 좋잖아, 슛 좋잖아. 그렇지. 자, 돌아, 돌아. 그렇지. 가운데로 가져가. 어프로치 하지 말고 또 좁아지잖아, 그지? 아, 자, 안 돌 거야? 나이스, 접근. Good.
하나 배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야, 지금 투입하자마자 진남이 뛰었고 반대 사이드 어프로치 뛰었잖아.
탁을 제 기회 됐어?
콜, 콜, 콜. 가, 가자. 진남 콜. 넣어도 된다. 넣어도 된다. 넣어도 된다. 또 뛰어.
근원, 아! 좋아, 그거. 겹쳐? 둘이 겹쳐?
힘이 좋으니까.
나도 저거 하고 싶어. <laughs>
아후! 이제 교체다. <laughs> 이제 교체다.
존나 힘드네.
더 돌아 나가. 야, 어떻게 쓸 거야, 그치? Good.
나이스 키.
너 때문에 겐지 당했어. 아, 커뮤니케이션 좋아.
헤딩한다.
아, 나이스. 콜! 가! 이거 가도 되지, 그지?
발 뻗지 마라!
어! 대구, 아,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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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발 뻗지 마라!
야, 씨발야! 압박해야 돼! 나이스!
가자.
발을 왜 뻗냐?
다 지쳐가지고.
야, 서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
몇 분이야?
발 뻗으니까 보고 싹
7분.
교체! 근원! 진남 교체!
<laughs> 최수영 아직 골 못 넣었구나. 골 못 넣었구나 아직. 마지막이야 수영아. 진짜 있어?
어차피 까먹은 거 만나고
아, 잉.
집에 가고
발이 조금만 더 컸으면 됐을 텐데.
아, 나무형, 나무형!
오, 수영아, 수영아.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이따 얘기한다고. 아, 효율 적당한 수비 나이스. 오이!
가운데 채워, 가운데.
아, 나이스.
간다.
어우, 쟤 뭐야? 근데 고개를 못 들어. 아, 존나 웃기네. 아, 이거 영상 편집해서 나 하나만 줘라.
아. 왜? 야, 너무 늦게 떨어졌어.
티키타카 알아?
아이. 에이. 오. 간지러워.
네이버 써봐. 그거 축구 용어야. 스페인 티키타카 써봐. 스페인 용어야.
3분. 아, 나이스 킥. 때려야지 바로.
어, 맞아.
좋으면서.
오케이, 천천히 된다 형. 3대3 3대3 괜찮아. 천천히 돼.
어, 이거 많다. 뭐야 그게? <laughs> 매수.
매수가 뭐야?
메이플 돈.
돈이 없어.
<laughs> 매수래. 매너 없이 지금 워치를 끼고 한단 말이야? 아.
수영이 계속. 어우, 수영아, 늘 때 됐다.
아, 집중해라.
어.
생각해보니까 걔가 진짜 뭐 하는 게 없는 거야.
아, 좋아.
어우.
야, 움직이 good.
슈팅.
한 명 와야 돼, 한 명 와야 돼. 근원이 형 뛰어야 된다. 근원이 형 오른쪽
얘 또 눌러줘야 돼.
오케이, 근원이 형 수비 좋았어. 오케이.
업데이트가 이상하게.
천천히 하자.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이거 수영이 가. 수영 가야 돼.
맞아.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됐어, 됐어. Good. 수비 좋아. 거기. 그렇지.
마무리. 에이, 때려야지.
야, 수영아. 왜?
아, 수영아! <laughs> 30초.
온다, 들어온다.
오, 조심해, 조심해.
마무리하자, 마무리하자. 길다.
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